2024년 12월 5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분들과 가정과 일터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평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1편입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21편은 시편 20편과 짝을 이루는 기도입니다. 시편 20편은 전장에 나가기 전 왕의 승리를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였습니다. 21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 왕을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입니다. 지은인 두 편 모두 다 다윗입니다. 시편 21편의 상황을 영화의 한 장면으로 연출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운집해 있고 광장 앞에는 단상이 있습니다. 단상 위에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승전보를 듣고 이들은 모여 있습니다. 군중들 중앙을 가르며 단을 향해서 승리를 한 왕과 장수들과 군사들이 전승물들을 끌고 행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 환호하는 가운데 왕이 단으로 올라오고 제사장이 마중합니다. 제사장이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자 군중들의 환호가 잦아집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고 제사장은 기도를 시작합니다. 1절부터 6절 제사장이 기도합니다. 왕의 소원을 들으시고 왕을 도와 승리케 하셨으며 왕에게 존귀와 영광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왕과 온 백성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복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7절 백성들이 응답합니다. 왕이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엘 엘리온, 높으신 하나님의 헤세드, 신실하신 사랑이 왕을 지키실 것입니다. 8절부터 12절 제사장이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왕을 통해 원수들에게 임할 것이며 왕을 통해 원수들의 잔당들과 왕을 미워하는 자들이 모두 소멸될 것입니다. 끝으로 13절 이스라엘 회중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21편의 기도는 끝이 납니다. 자, 거의 3000년 전 오늘과 전혀 다른 시대적 상황에서 쓰여진 이 기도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간추려 봅니다. 가장 먼저 왜 히브리 경전에 이 기도문을 수록해 오늘날 읽혀지게 했을까? 시대 상황이 변해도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후대 사람들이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할 때 삶의 어려운 현실의 문제로부터 현실 도피하지 않고 오히려 어려움을 직면해 끌어안게 됨을 봅니다. 내 힘 의지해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소망과 믿음으로 어려움을 수용해 견디어냅니다. 그렇게 부둥켜 씨름하길 어느새 인생의 폭풍은 지나갔고 어려움이 복이 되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뒷모습을 봅니다. 그제서야 아하 하고 깨닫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다시 인생의 풍파가 몰아친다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타인과 환경을 향해 날카롭게 쏟았던 가시 같은 원망과 변명들은 온데간데 없고 버틸 힘이 되어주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쁨과 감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인생의 내용인 겁니다. 찬송가 585장의 선율이 흐릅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종교가 민중들을 억압하던 중세 암흑기, 종교개혁의 불길을 당긴 마틴 루터가 작사 작곡한 이 찬송에 시편 21편의 기도가 고스란히 담겨 있음을 봅니다. 이 고백이 내 삶에 고스란히 담겨 있음을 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전쟁을 수행하는 왕이라는 역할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언제나 가능성으로 주어지므로 왕의 책무와 소명은 가능성을 현실로 바꿔내는 것입니다. 이 책무로 소명받은 사명자에게 하나님은 순금 면류관을 씌우십니다. 금면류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과 권위와 책임을 상징합니다. 가능성이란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일컬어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현실로 바꿔내야 하는 영광과 권위와 책임이 있음을 알리고자 했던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도를 아주 아주 간단히 줄이면 내가 도울 테니 너희가 하라입니다. 주님의 기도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왕으로서의 책무와 소명을 되새기며 헌신을 다짐합니다. 주님의 기도는 소원 성취, 주술문이 아닙니다. 다음은 시편 후반부와 관련해서입니다. 시편 21편을 책상에 펴놓고 바라보고 있자니 빙산이 떠오릅니다. 전반부 1절부터 7절은 수면 위로 보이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나의 신자로서 거룩한 그리고 고상한 모습입니다. 사람들한테 하나님께 칭송받고 싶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라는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빙산의 일각은 거대한 빙산의 고작 30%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수면 밑으로 거대한 빙산 덩어리가 있는데 배가 항해하다가 부딪히게 되면 좌초합니다. 보이지 않는 빙산이 진짜 무섭다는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나의 거룩하고 화려하고 고상하고 멋있고 번드르르한 모습은 나라는 존재의 전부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빙산의 70%에 해당하는 실체는 무엇일까? 그것이 8절부터 12절 후반부의 내용이라 생각됩니다. 나의 내면 깊이 어둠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증오와 혐오와 미움과 공포입니다. 8절부터 12절을 히브리 원문에서 번역해 봅니다. 하나님 찬양 뒤에 숨겨진 기도자 내면의 분노와 복수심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당신의 손이 원수를 색출하여 그 오른손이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게 하소서. 당신의 증오가 그들을 활활 타는 오븐이 되게 할 것이며 당신의 분노가 그들을 집어삼켜 불이 그들을 불사를 것입니다.
그들의 자식들은 이 땅에서 소멸될 것이며 그 자식들의 씨까지 진멸될 것입니다. 그들의 등을 돌려 세우사 당신의 시위에 얹힌 화살들이 그들의 얼굴에 처박히게 하소서. 후반부의 기도가 시편 21편을 끔찍한 저주 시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여기에 사랑과 용서와 긍휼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차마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저주의 기도를 시편에 담아 내가 마주하게 하신 걸까? 그리고 왜 나는 지금 당혹스러운 걸까? 내 안에 살고 있는 상처받고 억울한 자아가 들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자기 마음을 깊이 성찰하고 상처받은 자아가 치유받길 원하십니다. 진짜 무서운 원수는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나답지 못하게 하는 어둠과 죄, 곧 사탄 마귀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예수님은 광야에서 홀로 금식하며 이 내부의 원수를 마주하시고 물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신 예수님 우편 죄수는 세인들의 동경을 받고 왼편 죄수는 손가락질 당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두 명의 죄인이 내 안에 함께 살고 있음을 아시는지요? 이 두 명의 죄인이 나의 진실된 자아의 모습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이렇게 표리가 부동한 기도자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성화되어 갔는가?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가 지은 시편 기도를 통해 목격하는 그의 성화의 과정에서 나는 치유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나의 성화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잘못되기를 바라는 불편한 감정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면경 앞에 비춰보게 하는 오늘 시편 기도가 더욱 소중하게 여겨집니다.
주님, 시편 21편의 말씀에서 얻은 깨달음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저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어두운 사망 권세에서 어떻게 헤어날 수 있겠습니까? 빛 되신 주님, 이 어둠에서 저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당신뿐이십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힘 있는 장수가 되어 나를 구원해 주시니 하나님의 치유가 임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강 가운데 기쁨과 감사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소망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